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로 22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특별 새벽 기도회에 이제 오늘 반환점을 도는 날이네요. 수요일 여러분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남은 3일 동안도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는 발걸음 되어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 올 한 해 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는 1년을 시작하면서 물론 첫 한 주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는데, 이것을 그저 그냥 1년에 한 번 행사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시간이 짧게 짧게 동행하는 훈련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길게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 인내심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들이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은데, 짧게 짧게 스스로 훈련을 하다 보면 일주일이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1년이 되는 그런 은혜, 그리고 그 1년이 일평생 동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훈련이 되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신앙생활의 가장 최종적인 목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를 많이 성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평생 동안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마다 훈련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한 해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께 주신 무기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곧 성령의 검입니다. 제가 지난주까지 매일 새벽마다 함께 나누었던 에베소의 말씀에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맺었는데, 성령의 검은, 즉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올 한 해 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기독교를 바라보는 시선이 참 따갑습니다. 시선이 곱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입에 올리기도 참 부끄러운 개독교라고 하는 말을 서슴없이 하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직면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때로는 이렇게 일방적으로 매도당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라고 하는 참 속상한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기대가 컸기 때문에 실망도 크리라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기대치라고 하는 것이 있죠. 아예 기대치가 없으면 실망도 없는데 기대치가 높으면 실망도 크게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나는 거룩하게 살지 못해도, 뭔가 다르게 살지 못해도 그래도 너희들만큼은 조금 다르게 살아달라라고 하는 것이 세상이 교회에 그리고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코로나19 사태를 지나오면서 교회가 더욱더 깊은 수렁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순간 벌써 마음이 떨리고 그런데 며칠 전부터 사실 고개를 들고 다닐 수 없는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가 완전히 이 아이의 일로 도배가 되어 있는 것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인이라고 하는 16개월밖에 되지 않은 한 아이가 양부모에게 너무 많은 매질과 학대를 당해서 마지막 그 아이를 진찰한 의사의 이야기는 16개월밖에 되지 않은 아이가 알면 뭘 알겠습니까? 마치 모든 것을 체념한 듯한 그런 표정으로 죽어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개를 들고 다닐 수 없는 이유는 그 두 양부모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이지요. 양쪽 부모 모두 양부모의 그 부모들이지요. 그 부모들이 목회자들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경북 지역의 목회자의 자녀인데 심지어는 이 두 사람이 다 최고의 학교라고 할 수 있는, 기독교 최고의 학교라고 할 수 있는 한동대학에 다니던 한동대학을 다닌 대학원 학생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캠퍼스 커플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최고의 학벌을 갖추고 있고 최고의 가문, 신앙적 가문, 그리고 그 학교가 얼마나 대단하게 신앙적 훈련을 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훈련을 받은 그 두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들을 저지를 수 있었을까? 물론 냉철하게 그 내면의 이야기들을 풀어내야 하는 그런 과제들도 있지만 이 일을 보고 들으면서 사실 감히 기사를 열어보는 것조차도 마음에 떨림이 있어서 겨우겨우 그렇게 기사를 읽어보았는데 그 기사를 읽으면서 도대체 신앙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버린 우리 시대의 자화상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것일까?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것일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분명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거룩함은 어디로 간 것일까? 우리에게는 진정한 거룩은 사라지고 왜 겉모양만 남아있는 것일까? 이것을 단순히 몇 사람의 일탈이라고 치부해버릴 수 있는 것일까? 저는 오늘이라도 한국 교회가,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죄를 뒤집어 쓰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사회적으로 다른 것에 분노하기에 앞서서 이런 일에 분노하고 이런 일에 마음을 모으고 이런 일에 생각을 모으고 법을 바꿔가고 제도를 바꿔가고 사람을 바꿔가는 일에 교회가 앞장서야 되겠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우리의 삶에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왜 경건의 모습만 남고 경건의 능력은 사라졌는가? 그것은 거룩에 대한 오해로부터 출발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거룩을 세상과 분리돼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면 거룩하고 교회 밖으로 나아가면 그렇지 않은 세상으로 나아간다라고 표현을 해왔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서는 경건의 모습을 가지고 살지만 교회 밖에서는 세상에 걸맞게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거룩은 분리가 아니고 구별입니다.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우리가 더불어 섞여 살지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밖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섞여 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섞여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인가? 독특한 목소리, 신령한 목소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일까? 아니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신앙적 언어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똑같은 행동들을 하면서도 사랑을 이야기하고 은혜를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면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일까? 오직 기준은 한 가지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느냐, 영에 속하지 않은 사람으로 살아가느냐. 그 영은 어떤 영이냐면 바로 거룩의 영이신 성령에 속해서 살아가느냐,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동행하심 속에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구별하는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려라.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을까? 성령의 능력을 가져야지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일까? 우리가 성령을 자칫 잘못하면 능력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성령을 기다리라고 한 이유는 성령이 아니고서는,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일도 아니고 그것은 세상의 일과 별반 다르지 않은 일이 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는 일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이 다른 것이죠. 사실 지금 이 정인이라고 하는 아이의 사건으로 인해서 법을 바꿔야 된다, 제도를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논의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법도 바꿔야 되고 제도도 바꿔야 되지만 법을 수십 번 바꾸고 제도를 수백 번 바꿔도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거룩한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지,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그 이외의 것들을 아무리 바꿔도, 법과 제도를 바꾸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수백 번 수천 번을 바꿔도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법과 제도를 바꾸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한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이런 짐승만도 못한 행위를 하는 양부모들이 나타나게 되었는지, 이 사람들을 어려서부터 이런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인격적인 훈련들을 해야 하는지, 이런 논의들, 근본적인 논의들이 필요한 것처럼 경건의 모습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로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그 근본적인 문제란 바로 영에 속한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하루하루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 보아야 하고 그것을 훈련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앞서서 신앙이 이 새벽 기도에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을 훈련하는 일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는 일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이 다른 것. 그것의 가장 대표적이고 모범적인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세상 속으로 들어오십니다. 거룩이 분리되는 것이 거룩이라면 하나님께서 세상 속으로 들어오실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상 속으로 들어오시면 그 거룩이 훼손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 속에 들어오셨지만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전혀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사셨는데 그 구별된 삶의 핵심은 성령과 동행하는 것이었고 성령으로 모든 것들을 함께 해나가는 그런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그 순간부터 성령의 예고하심과 성령의 잉태케 하심과 그리고 시험과 모든 사역의 과정들 속에서 성령께서 동행하시는 그런 모든 과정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 다른 것을 먹고 사신 것이 아닙니다. 다른 옷을 입고 사신 것도 아니고 특별한 어떤 목소리를 가지고 그 33년이라고 하는 인생을 사신 것이 아니죠. 사람들이 먹는 것과 똑같은 것을 드셨고 사람들이 입는 똑같은 옷을 입으셨지만 그분은 온전히 성령에 충만해서 살아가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그분의 삶이 구별된 삶으로 그렇게 살아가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거룩하다라고 의롭다라고 칭해준 우리들이 이곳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 몸이 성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호렙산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호렙산이 거룩한 산이기 때문에 거기서 만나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호렙산에서 만났기 때문에 호렙산이 거룩한 곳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그러니 신을 벗어라. 그 땅은 돌이 굴러다니고 그 땅은 척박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모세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이 거룩한 땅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 땅은 그냥 흙에 불과한 것이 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의 복지시설인 지역아동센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을 거룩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사람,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그 일을 하면 그 일은 거룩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공장에서 일을 하고 논과 밭에서 일을 하고 주방에서 일을 하는 일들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차량을 수리해 주시는 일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아무도 그 일 자체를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그 일을 할 때 그 일은 구별된 성령께서 하시는 거룩한 일, 즉 성직이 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경건의 모습이 아니라 일상의 거룩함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의 핵심은 성령의 사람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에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직장인들은 하루의 거의 대부분을 직장에서 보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살림을 하시는, 전업주부로 살림을 하시는 주부들은 하루에 많은 시간을 부엌에서 보내십니다. 그렇다면 직장에서 거룩하지 않고 부엌에서 거룩하지 않고 논과 밭에서 거룩하지 않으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실패하는 이유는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거룩의 영이신 성령에 의하지 않고서는 우리로부터 나오는 모든 행위는 사실 죄의 열매를 맺을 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룩해지려고 노력을 해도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아니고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죄의 열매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누구와의 관계요? 하나님과의 관계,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거룩은 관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거룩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사람들과 그리고 세상과 맺어가는 관계입니다. 단순히 사람들과만 맺어가는 관계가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살아있는 모든 생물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과 맺어가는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쫓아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장사를 했기 때문일까요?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장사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들을 쫓아내셨다기보다는 오히려 장사를 하는 것, 돈을 받고 제사를 드릴 제물을 파는 것, 이것은 사실은 멀리서 오는 사람들을 돕는 일입니다. 물론 몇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장사를 핑계로 해서 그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땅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들이 유일하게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자리, 그 자리를 그들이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방인의 뜰을 빼앗은 이유는 선민의식 때문입니다. 너희들과 우리는 서로 섞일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구별이 아니고 분리된 섞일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 이방인이 거룩한 장소에 들어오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전은 건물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으로 함께하는 성도들이 거기에 있을 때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교회를 나가는 발걸음 가운데도 성령께서 함께 하실 것을 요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곳에서만 충만하게 성령을 누리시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가운데에도 기도를 마치고 나아가시는 그 발걸음에도 하나님, 오늘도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일터에서 하루 온종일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리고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흙으로 빚으셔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호흡은 생기, 곧 성령으로 숨쉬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 곧 거룩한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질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성전을 헐어라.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무엇입니까? 분리의식, 선민의식을 가진 것, 그것을 헐어버려라. 그리고 성령으로 다시 세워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세워진 교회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성령이 거주하시는, 내주하시는 우리 몸, 우리 영혼, 그것이 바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들이쉬시고 성령으로 내쉬시고 성령으로 살아있는 생령으로서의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 의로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으로 하는 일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아무런 의미도 아무런 가치도 없음을 이 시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경건의 모습만 남아있는 우리의 겉모습을 무너뜨리고 오늘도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하루, 성령으로 숨쉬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동행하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